네, 어, 그럼 어, 이 시간에는 어, 저희가 실질적인 대본을 가지고 어, 어떻게 공연화 시킬 것인가에 대해서 어, 좀 얘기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다 읽으셨겠지만 어, 이번에 신작 예, 마당극 좀벌레 선생이라는 작품을 저도 처음 봤고 선생님들도 아마 이 아직 초연이 안 된 거기 때문에 어, 과연 이것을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그 다음에 누가 어떻게 만들어지는, 만들었는가 하는 부분들은 매우 그 새로운 세계로 <laughs> 향해서 나가는 아마 재밌는 작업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드릴 수 있는 도움은 어, 이것을 어떻게 에, 저는 개인적으로 만들어갈 가능성이 있는가, 이것에 대해서 좀 어, 에, 말씀을 드리는 것이 좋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이 작품을 어, 어떻게 만들어가는 과정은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사전, 사전 작업. 과연 어, 이 작품을, 이 작품에는 등장인물들이 있고, 그런데 과연 이것을 어떻게 우리의 환경에 맞게 조정하는가 하는 부분들을 이제 선생님들이 사전 작업을 통해서 고민을 하셔야 될 거고, 그 다음에 무대는 어떻게 할 건지, 그리고 어, 어, 과연 이를 역할 나누기는 어떻게 할 건지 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해 보셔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래서 어, 이것을 이 좀벌레 선생의 이 작품을 어떤 환경에서 어떻게 우리가 어떠한 양식으로 할 건가에 대한 고민이 매우 중요할 거라고 생각이 되어지고, 그 이후에 이제 연습 과정은 제가 아까 이미 말씀드렸듯이 에, 책 읽기, 대본 읽기, 뭐 일 차, 이 차, 삼 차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역할 나누기, 그 다음에 역할을 나누기를 하고, 여기서도 역할 나누기를 어떻게 할 건지 그것도 좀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물론 대본에는 역할이 이렇게 정해져 있지만 이것을 우리 환경에 맞게 또 변화시킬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부분을 좀 고민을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어, 그 다음에 동선 만들기, 노래 배우기, 그 다음에 안무, 이런 부분들은 아, 제가 아, 이 전 시간에 말씀드린 단계별로 체계적으로 진행을 해 나가시면 큰 무리가 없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어, 과연 팀플레이를 어떻게 과연 저 선생님은 팀플레이에 대해서 얘기를 하셨는데 이 좀벌레 선생님을 가지고 어떻게 팀플레이를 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러한 방법에 있어서는 조금 의문이 좀 생기시라고 생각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 부분만을 좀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보시면 어, 그, 어, 예, 이 저 좀벌레 선생의 예, 장면이 요렇게 좀 나누어져 있지 않습니까? 어, 처음에 현대에 있는 학생들이 예, 견학을 가고, 그 다음에 뭐 이런, 어, 참여를 하게 되고, 어, 그래서, 어, 과거로 돌아가 보게 되고, 예, 에피소드 원에서는 이제 신간 사또가 부임을 하고 행차를 하고, 그리고 육방을 통해서, 어, 그동안 그 수탈한 것들을 다 화-, 환곡하게 되고, 그 다음에 수탈을 반성하게 만들고 하는, 에, 이 정여창 선생의 에피소드 원, 그죠? 사또 부임. 에, 요게 이제 진행이 되고, 그 다음에 에피소드 투, 어, 어사주를 이제 마시는 장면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김서방하고 돌쇠하고 둘이서, 어, 내기를 하는 장면이죠. 한 사람은 어사주를 어떻게 안 마셔? 왕이, 임금님이 주시는 어사주를 거부해? 그리고 살아남았단 말이야? 말도 안 돼. 아니야. 살아남았다니까. 이게 이제 이렇게 해서 서로 내기를 하는 장면이 나오죠. 그 다음에 이제 일두 선생님의 에, 그 회상. 그러면 한번 보자. 이래가지고, 에, 일두 선생님의 젊은 시절로 돌아가서, 에, 아버지를 잃게 되고 또 어머니를 잃게 되고, 그리고 이제 임금님을 만나서 어사주를 거절하는 장면. 요렇게 이제 에피소드 투가 이루어지고, 마지막에는 이제 다시 현대로 와서 마무리가 되는 이러한 장면들로, 어, 좀벌레 선생님이 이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대본을 자체를 보면, 어, 여기서 팀플레이를 어떻게 하지? 그 다음에 어떻게, 어, 다 참여할 수 있고 다 그라운드에 올라갈 수가 있지? 하는 의문이, 에, 생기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전 이제 제 나름대로 그러면 어떤 방법이 이 팀플레이가 가능하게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어, 고민을 좀 해봤습니다. 어, 보시면 여기에 지금 총, 어, 만약에 열 명이나 열두 명의 학생들이 참여한다 할 경우에는 어떻게 할까에 대해서 보시면 지금 학생들이 아마 여섯 명인가 뭐 다섯 명인가 요, 요렇게 대본이 나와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그 학생들 따로, 그 다음에 일두 선생님 따로, 그 다음에 육방들 또 캐스팅 역할 나누기 또 다 따로 하고, 김서방 따로, 돌쇠 따로, 어머니 따로, 뭐 이렇게 따로 하게 되면 한 못해도 한 이십 명 정도의 인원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우린 열두 명밖에 안 되는데 이 이십 명을 어떻게 하지? 이런 고민이 생길 수가 있죠. 그래서, 어, 저는 이 학생들이 일단 열두 명이면 총 인원이 열두 명이면 열두 명이 다 나온다. 예, 학생들이 다 나와서 처음에 아, 우리가 이제 여기 왔네. 옷도 갈아입고 한복, 어, 어, 한복도 갈아입고 다 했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떻게 좀 일두 선생님의, 아니, 존벌레는 자기 호를 존벌레라고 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 왜, 왜 그랬대? 그래 우리 한번 알아볼까? 하면서 이제 현대에서 과거로 가는, 그러면서 이제 그 필요한 분장, 아, 소품, 의상에 하나 아주 뭐 이런 아주 간단한 변화할 수, 변화할 수 있는 그런, 어, 어, 소품들, 이런 거를 통해서 이 학생들이 이제 일도 선생님도 되고 육방도 되고, 일도 선생님은 이제 사또는 의관을 다 차려입고 뭐 지휘봉 들고 뭐, 어, 그, 어, 가죽신 신고 이렇게 해서 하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렇게 하자면 진짜, 어, <laughs> 비용적인 문제, 또 시간적인 문제, 또 연극은 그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사또 모자 하나만 쓰면 사또가 됩니다. 그 다음에 지휘봉 정도는 들어야 되겠죠. 예, 그렇게 해서, 어, 학생에 있어서 갑, 바로, 어, 저 사또로 변하는 거죠. 그리고 육방들은 소갓, 작은 갓 있죠. 그것도, 어, 살 수도 있고, 어, 어, 국악사 같은 데서 살 수도 있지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예, 아주 빳빳한 종이를 오리고 거기다가 가운데 구멍을 뚫어 컵라면 넣고, 컵라면 넣고, <laughs> 예, 검은색 칠하고 검은색 붙이고 요거 줄만 따, 따 달아서, 예, 그 뭐 문구점 가면, 예, 그 풀, 어, 스티로폴 요런 그 알맹이들이 있으니까 그걸 달으면 바로 사또도 되고, 이방은 모자만 쓰면 육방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후에 김서방은 이 저 머릿수건만 하면 되겠죠. 예, 돌쇠는 뭐 이렇게 저, 어, 절구, 절구 하나 정도 들고 나오거나 지게 메고 나오거나, 어머니는 머릿수건 들고, 예, 이렇게 좀, 어, 그 평민복 상의만 입어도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로 아주 간단하게 변화할 수 있는, 어, 변화를 줄 수 있는 변화만 주면 이 학생들이, 학생들이 일단 열두 명이 다 출연하죠. 이 열두 명이 나눠서, 어, 저 사또 행차다. 거기에는 사또가 있고 육방이 있지만 백성들도 주위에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주위에 백성, 그 나머지 인원들은 육방하고 사또를 안 하는 인원들은, 어, 백성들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어, 백성들하고 사또 사이에 육방들이 서고, 예, 그러면 사실은 육방들은 백성들의 예, 이런 그 높은 기관이고, 그 지금은 높이서 백성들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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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지만 사또가 그러지 말아라 했을 때 이 육방들이 무너지고 사또하고 백성이 직접 만나는, 그래서 환호하는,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쉽게 얘기하면 이제 사또하고 육방이 다 이제 그 뭔가 긴장을 벌이는 장면들은, 때 백성들은 어 마치 축구로 얘기하면 저쪽에서 지금 저 공격수가 저 들어가서 상대편에 있지만 백성들은 그 지켜볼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어 이런 사또가 있을 수 있어? 요번에 사또가 내려오면 또 얼마나 또 우리를 괴롭힐까? 얼마나 잡아먹을까? 어 근데 안 그러네? 어 이거 뭐야? 쇼하는 거야? 아니야. 진정 같아. 와! 이렇게 리액션들을 계속 진행해 나갈 수 있으면 이 학생들이 무대에 다 있는 거죠. 그리고 합창을 딱 또 같이 하지 않습니까? 신간사또 나온다. 그 다음에 아이고 이런, 이런 일이 있나 저런 일이 있나 이렇게 노래하면서 합창으로 이 장면 한 장면을 마무리할 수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여기서 팀플레이 하게끔 해주고, 예, 그 다음에 그, 어, 내기하는 장면, 어사주 장면에서도 예, 어사주 장면이 이제 좀 확대시키면 되죠. 여기서 보면 어사주 장면에는 김서방하고 사또하고 돌쇠하고 어, 육방들만 나오면 되지 않는가 하겠지만 여기도 어, 백성들을 배치하면 되죠. 그래서 어사주, 그 백성들이 둘로 나눈, 나뉘는 겁니다. 아, 나는 어사주 마셨다고 생각해. 아, 아닐 수도 있잖아. 당연히 에, 어사주를 마셨을 것이라는 인원이 훨씬 많아야 되고, 어, 어사주를 마시지 않을 수도 있지 않지 아니하지 아니하였을까는 이제 소수의 인원을 주어지고, 그래서 온 마을이 예를 들어 두 패로 나눠진다든가 이렇게 하면 에, 저 모두가 다 참여하게 되죠. 어, 그럼 나 여기 야 사탕 두 개 걸겠어, 뭐 하나 걸겠어 이럴 수 서로가 내기를 하는 것이 있고, 여기 관객도 참여가 가능합니다. 어사주 마셨다고 생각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어사주 안 마셨다. 아니 임금님이 어사가 돼가지고 이렇게 에, 축하 잔을 주는데 과연 그걸 안 마실 수가 있을까? 어 근데 어쩌면 결론을 먼저 내려, 내리고 가도 재미가 있고요. 안 마셨다. 헉, 어떻게 안 마실 수가 있지? 한번 볼까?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어, 젊은 시절로 돌아갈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어사주 장면의 이 그 김서방과 돌쇠의 긴장이 예, 다만 이 저 둘만의 긴장이 아니라 이 공연장 전체의 긴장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면 어, 상당히 그 집중력도 생기고 어, 어, 이런 그 팀플레이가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그랬을 때 에, 그 이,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내가 분장실에 가서 앉아 있는 것과 무대 어느 구석에라도 내가 이 역에 참여하는 것은 이건 굉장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저 그 집중도도 달라지고요. 예, 분장실에 가서 다 흐트러져 가지고 다시 쭉 들어와서 백성을 한다? 예, 이게 와 이게 안 되거든요. 그래서 무대에서 충분히 리액션을 해도 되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예, 사또는 사또 모자 하나로 사또가 됐기 때문에 예, 여기, 여기서 사또가 지금 한 세 부분, 네 부분 나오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어사, 행차할 때의 사또가 있고, 그 다음에 어사주 할 때의 사또가 있고, 이땐 또 주인공 바꿔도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육방들도 아, 바꿔. 아까 너 육방했으니까 여기서는 너희들이 육방하자. 이거 바꿔줘도 됩니다. 그러면 이게 후-, 충분히 돌아가면서 예, 코러스도 했다가 육방도 했다가 또는 사또도 하고 또는 김서방, 김서방 뭐 돌쇠 이런 부분들은 뭐 단독으로 가도 되겠죠. 이렇게 하면 사실은 이 무대 위에 다 있기 때문에 예, 처음부터 우리가 그래봐야 뭐 한 십오 분, 이십 분이기 때문에 예, 충분히 무대에서 다 활용될 수 있는 어, 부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이것은 또 어디가 중요하냐면요. 일두 선생님의 에, 그러한 그 사또로서의 이러한 그 행동? 예, 요거 본받아야 될 행동, 그 다음에 이 어사주를 안 마셨다는 이 어떤 이러한 그 가-, 어떤 한 사람의 중심, 이런 것들을 무대에서 계속 발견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이러한 일들이 저도 요번에 이 어사주라든가 이러한 부분은 아, 처음 이렇게 발견한, 어, 그러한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관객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무대에서 우리가 행하는 행-, 행위들이 관객에게 어떻게 전달되고 있구나. 아, 관객들이 이것에 집중하는구나. 아, 관객들도 그래서 정여창이라는 인물을 보게 되는구나. 우리를 통해서. 이거는 굉장히 큰 소득이죠.